보호하시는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다윗은 사울의 딸 미갈과 결혼하기로 이제 약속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다윗에 대한 이 불쾌한 감정, 이것은 사울에게 이미 극에 달해 있던 상황이었고, 18장에서도 사울은 자신이 갖고 있는 창으로 수금을 타고 있는 다윗에게 던져 죽이려는 시도를 이미 두 번이나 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하시니까 사울이 오히려 다윗을 두려워하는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사울은 모든 전쟁에 이제 다윗을 내보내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기의 손으로 죽이지 않고 어떻게 해서든지 결혼식 전에 대적들의 손에 죽임을 당하게 하려고 결국 나가는 전쟁마다 다 보내게 된 겁니다. 근데 다윗이 전쟁마다 승승장구를 하는 거죠. 또 18장 28절과 29절의 말씀 보니까 여호와께서 다윗과 함께 하심을 사울이 보고 알았고 또 사울의 딸 미갈도 그를 사랑함으로 사울이 다윗을 더욱 더욱 두려워하여 평생에 다윗의 대적이 됐다라는 기록이 나옵니다. 여러분, 상황이 이렇게 흘러갈수록 사울은 두려움이 더욱더욱 커져갔다라는 거예요. 다윗과 사울의 갈등이 이제 본격화되면서 사울은 노골적으로 이제 다윗을 죽이고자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그러나 그 계획은 자꾸 빈번히 실패로 돌아가게 됩니다. 다윗의 입장에서 생각할 때 끊임없는 그 죽음의 위기를 겪는 일은 이게 인간으로서 너무너무 괴로운 일 아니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다윗과 모든 순간마다 함께 하셨고 계속되는 죽음의 그 위기 속에서 보호하셨다는 거예요. 이 다윗의 보호를 위해 하나님이 결정적으로 누굴 사용하시냐면 요나단과 또 미갈을 사용하시게 됩니다. 여러분, 요나단은 사울을 이어 다음 왕위에 오를 승계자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어떻게 보면 가장 그 경쟁자 아니겠습니까? 다윗을 죽이려는 사람이 사울뿐만 아니라 어쩌면 이 요나단의 마음이 같아지게 된다면 요나단도 아마 적극적으로 다윗을 죽이려고 했던 사람일 겁니다. 그러나 요나단은 사울과 같은 그 악함의 주인공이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요나단이 그를 사랑했고 또 그에게 피할 길을 안내해 주는 가장 적절한 조력자가 되고 또 동역자가 되어줬다는 거죠. 요나단의 이름의 뜻은 하나님이 주셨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의 이름을 보면 우리가 깨닫게 되죠. 하나님께서 다윗을 위하여서 요나단을 준비하셨다라는 거죠. 이것이 요나단의 사명이었던 겁니다. 그는 하나님이 세우신 이스라엘의 왕을 위해서 그를 지키고 돕고 위로하는 사명의 사람이 된 것이죠. 다윗을 위해서 그러니까 하나님이 준비한 선물이 바로 요나단이라는 인물인 겁니다. 요나단의 도움으로 다윗은 죽음의 위기를 피하게 된 다음에 여느 때처럼 블레셋 전쟁에 또 출전하고 전쟁을 치르게 됩니다. 놀라운 것은 다윗이 전쟁에 나갈 때마다 다 이기는 겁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사울은 더 악령에 사로잡혀서 이 다윗을 죽이고자 하는 마음이 훨씬 더 커지게 됩니다.
계속되는 이 죽음의 위협 앞에서 하나님이 다윗을 어떻게 보호하시고 도우셨는지, 또 그리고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어떻게 도우시는 방법을 보이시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좀 살펴보고자 하는데, 첫 번째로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도우실 때 가까운 사람들을 통해서 도우신다는 겁니다. 사울이 악한 영에 사로잡혔을 때 다윗은 사울을 위해서 이 수금을 타며 찬양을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창을 던졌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사울이 어떤 사람입니까? 전쟁에 나갔던 사람 아닙니까? 장수입니다. 그러니 가까이 있는 다윗을 사실 못 맞힐 이유가 없거든요. 그런데 다행히 하나님께서 도우신 거라고 저는 믿어요. 사울이 잘못 던진 걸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그 창이 빗나가게 하셨다라는 거죠. 다윗은 그 밤에 그 집을 도망하게 되죠. 그러나 거기서 멈출 사울이 아니었습니다. 사울은 그의 집까지 사람을 보내갖고요, 밤새 지키고 있다가 아침에 이 다윗을 죽이라고 시키게 되죠. 그때 다윗의 아내이면서 사울의 딸인 미갈이 이 다윗을 돕습니다. 미갈은 다윗을 밤에 창문으로 내려보내 달아나도록 돕고, 또 침대에 집안에 있는 우상을 가져다가 이것을 다윗인 척하고 지금 다윗이 병들어 있다면서 거짓말을 통해 다윗의 도주의 시간을 벌어주게 되죠. 근데 여기서 참 인상적인 것은 다윗이 살 수 있도록 도운 사람이 바로 요나단, 미갈, 다 누굽니까? 사울의 자녀들이라는 거예요. 아버지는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데 자녀들은 다윗을 살리려고 한다는 거죠. 여기서 이거는 깨닫게 되는 점이 있어요. 하나님은 문제로부터 멀리 있는 사람들을 통해서도 일하실 수 있는 분이기도 하지만 정말 급할 때는 가까운 사람들을 통해서 일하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만약 다윗이 미갈의 지혜가 있지 않았다면 그는 아마도 아침에 변사체로 발견됐을지도 몰라요. 요나단에게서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도움을 주는 사람들을 가만 보면요, 멀리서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도움을 받는 경우도 있겠지만 가만 보면 우리와 가까운 사람들일 때가 훨씬 더 많다는 겁니다. 가까운 사람들을 통해서 지혜를 얻게 되고 가까운 사람들을 통해서 방법을 얻기도 합니다. 그 사람들을 통해 결정적인 도움을 얻게 돼서 우리의 삶에 만나고 있는 여러 가지 어려움과 문제를 하나님이 그들을 통해 도우심으로 지혜를 주심으로 우리가 넘어갈 때가 가만 돌아다 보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문제를 만나게 됐을 때에 나를 위해 기꺼이 진심으로 기도해주고 걱정해주고 아파해주고 고민해주는 사람은 바로 내 주변에 하나님이 보내주신 사람일 경우가 많다는 거죠.
여러분, 요나단과 미갈은 다윗에게 다가와 주신 하나님의 손길이었다는 겁니다. 그들을 통해 보호해 주셨고 도움되어 주셨고 그리고 죽음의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게 하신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내 주변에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이 있는가를 한번 좀 잘 돌아보십시오. 때론 가까운 사람이 나를 어렵게 하고 아프게 하고 힘들게 할 때도 분명히 있겠지만 또 다른 가까운 사람들이 어쩌면 나에게 더 위로가 되고 힘이 되고 도움이 되는 하나님이 보내주시고 나를 도우시는 사람들이 내 주변에 반드시 있다는 사실이죠. 그럼 여러분, 오늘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한번 다시 익숙한 사람들이고 늘 자주 만나는 사람들이지만 그분들은 오늘 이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잘 돌아보십시오. 하나님이 나를 위해 보내주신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오늘 한번 좀 소중히 여겨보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그분들을 만날 때 얼마나 오랜 동안 만남을 가졌겠습니까? 편할 수도 있지만 조금 더 나에게 도우시는 하나님의 사람들이구나 생각하며 더 인격적이고 더 존중하고 더 인정해주고 높여주면서 이 하루를 보낸다면 하나님께서 주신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가 또 얼마나 힘과 위로와 또 큰 힘을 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나와 가까이 지내는 분들을 한번 잘 돌아보셔서 나의 도움으로 보내신 하나님의 사람들이구나 하면서 이 새벽에 그들을 기억하며 좀 더 많이 기도해 주시는 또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두 번째는요, 여러분, 어려움 당할 때가 있죠. 그때 성령이 충만한 사람들을 만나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다윗은 죽음의 위기를 모면한 다음에 누굴 찾아가게 되냐면 사무엘을 찾아가게 됩니다. 사무엘은 신실한 하나님의 종이죠. 사무엘은 사울의 악함을 이미 알고 있었고 그리고 다윗을 기름 부었던 사람입니다. <clears throat> 그동안 있었던 그 사울의 악행에 대해서 다윗이 모두 이야기를 다 풀어낸 다음에 사무엘이 다윗을 데리고 어디로 가냐면 라마나욧이라는 곳으로 가게 살게 됩니다. 라마나욧이라는 곳은 고산지대에 있는 요새와 같은 곳으로 선지자 학교가 있는 영적 공동체의 장소였습니다. 사무엘은 다윗을 안전한 곳으로 옮겨서 그곳에서 몸을 피해 생활을 하게 해준 겁니다. 근데 그곳은 어떤 곳이냐면 선지자 무리가 모여서 예언하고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곳이었다고 20절에 기록을 하는데요. 사울이 라마나욧에 전령을 보내서 다윗을 공격을 하려고 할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전령들이 하나님의 영에 임하여서 그들이 예언을 하게 되는 거예요. 새번역 성경에서 이 예언한다라는 말의 표현은 춤추고 소리치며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울이 첫 번째 전령이 가자마자 예언을 하면서 이런 모습을 보이니까 두 번째 전령을 보내고 또 세 번째 전령을 보냈는데 그들 모두가 다 하나님의 영이 임하여서 거기 갔더니 춤추고 소리치면서 예언을 하더라는 거예요.
이 소식을 들은 사울이 이번에는 안 되겠다, 직접 가게 됩니다. 그런데 악한 영에 취했던 사울이 라마나욧에 가니까 이번에는 사울이 하나님의 영에 임하여서 사울도 춤추고 소리치면서 걸어가면서 예언을 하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여러분, 사울은 사무엘 앞에서 옷까지 벗어 제끼고 춤추며 소리치고 예언하고 그날 하룻밤을 벗은 몸으로 쓰러져 있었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이 다윗을 하나님의 영으로 완전히 보호하시는 장면의 이야기라는 거예요. 우리는 다윗의 선택을 좀 주목해 봐야 되는데, 그의 인생이 가장 절망적이고 위기가 만난 순간에 그가 선택한 일은 뭐냐면 성령이 충만한 사람을 찾아가서 만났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성령이 충만한 그 사무엘을 통해서 사울의 위협으로부터 완벽하게 보호하셨다는 거죠. 오히려 사울이 어떤 위협을 하지 못하도록 영과 육을 완전히 사로잡아 버리셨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도 어려움과 위기가 오게 되면 제일 먼저 내게 도움 줄 만한 사람들을 찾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갔을 때 어느 정도 도움이 되기도 하지만 우리가 도움을 위해서 만나는 사람이 실제적인 도움을 주는 사람들 중에 우리가 어떤 사람을 만나야 되냐면 바로 성령이 충만한 사람들을 먼저 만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과 그와 함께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또 나의 도움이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께 붙들리는 것이 바로 성도의 모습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럼 하나님의 영이 가장 확실하고 안전하게 도우시고 내 모든 위험으로부터 하나님이 보호하신다는 거죠. 우리가 인생 사는 동안 정말 사울과 같은 악한 사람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환경의 일들로 우리가 많은 위협을 받을 때가 있죠. 그러나 그 순간에 우리가 찾아야 될 대상은 바로 하나님 편에 선 사람, 성령 충만한 사람들과 함께 만남을 갖고 어려움을 함께 나누고 믿음 안에서 거하는 것. 그때 하나님이 바로 도우시는 길목을 열어내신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니 우리가 이 세상에서 만나는 어려움이 있을 때에 우리는 바로 함께 기도해주고 함께 예배하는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우리의 마음이 힘을 얻고 위로를 받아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다윗이 사무엘을 찾아간 거죠. 저는 참 지혜로운 선택이었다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분명히 도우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분인데 우리가 원치 않는 그런 어려움 만났을 때 하나님은 이미 우리를 돕기 위해 가까이 사람들을 보내주고 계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다 보호할 길을 열어놓고 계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나를 위한 도움의 사람들이 오늘도 내 주변에 있다는 걸 인정하고, 그리고 라마나욧, 가장 영적이고 가장 안전한 곳으로 우리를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셔서 보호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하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오늘 이 하나님 주시는 이 말씀을 가지고 내 가까운 사람들과 함께 하루를 보내실 때 좀 더 은혜롭게 한번 보내시고, 그리고 기도하는 사람들과 더 같이 깊이 교제하시면서 그 하나님의 보호하시고 도우심의 은혜를 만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